1월 5일 새해가 시작된 이후 도지코인은 반등을 멈추지 않고 오늘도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작년 12월 내내 시장을 짓눌렀던 불안감과 조정 국면이 무색할 정도로 도지코인은 바닥 구간에서 벗어난 뒤 점점 더 탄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불과 몇주 전까지만 해도 도지는 끝났다. 너무 지루하다는 말이 넘쳐났지만 그때 도지코인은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있었고 개인 투자자들이 하나둘 떠나는 동안 세력과 고래들은 꾸준히 물량을 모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새해와 동시에 방향을 틀었고 1월 2일 반등을 시작으로 오늘 1월 5일까지 연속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지금 상황의 핵심입니다. 이번 상승이 의미 있는 이유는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있다는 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도지코인은 이미 주요 지지 구간에서 충분한 시간 동안 매집과 정리를 마친 상태였고 그 과정에서 약한 손들이 대부분 정리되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은 매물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은 구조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서는 상승이 시작되면 생각보다 빠르게 가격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최근 며칠간의 캔들 흐름에서도 매수 주도권이 확실히 넘어왔다는 신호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모든 리스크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시장 전반은 완전히 안정됐다고 보기는 어렵고 특히 1월 초에서 중순 사이에 예정된 락업 해제 이슈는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변수로 남아 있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상승 흐름 속에서도 급격한 흔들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붙기 보다는 흐름을 확인하면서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점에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도지코인은 더 이상 바닥에서 헤매는 코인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온 체인 데이터상 실제로 최근 특정 고래 지갑들 대량 물량이 규칙적으로 유입되고 있는 게 포착돼서요. 이건 그냥 수급이 아니라 타이머 맞춘 듯한 세력의 매집 패턴입니다. 제가 지난 8시간 데이터를 추적해 봤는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특정 지갑들로 어 대량 유입이 규칙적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이게 뭘 말해주냐? 누군가 정확히 말하면 세력 물량을 조용히 싹쓸이하고 있었다는 거요 근데 여기서 정말 소름도 돋는 건 지난 한달 동안 개인 투자들의 물량은 역대급으로 줄어들었는데 반대로 보유량 상위 100위 기갑에서는 오히려 물량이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정리하면 우리 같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 세력들이 아무 말 없이 티안 나게 그냥 전부 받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물량 세팅 끝! 타이밍 맞춰서 거래소 이동 시작 대규모 매도 준비 완료고 딱이 시나리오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력들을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같은 개미들 물량 싹 털어먹으면서 결국엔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 원하는 가격 딱 맞춰서 전부 팔아치우고 튀어버릴 겁니다 그 타이밍이 뭐냐 여러분도 잘 아시는 바로 그 락업 해제예요 일정 딱 맞춰서 지금까지 모아온 막대한 물량을 고점에서 던져버리고 뒤늦게 포모와서 달려든 개인 투자자들 또다시 영락없이 물려버리는 거죠. 자, 이 그림 너무 익숙하지 않습니까? 맨날 당하는 패턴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이번만큼은 우리도 똑같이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세력이 털고 나올 때그 좋은 가격에 같이 움직이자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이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 저이 블록체인 업계에서만 7년 굴렀습니다. 그리고 오랜 커뮤니티 활동을 통해 어렵게 얻어낸 재단의 핵심 일정과 목표가도 제가 다 정리해서 이번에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벌써 누적 120만 건 이상 보내드렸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제가 영상에서 바로 공개는 못해드리지만, 일정, 목표가, 손절가, 투자 포인트까지 전부 정리해두었습니다. 어차피 무료로 드리는 건데, 손해보시는 건 없잖아요. 한번 확인만 해보시라는 거죠. 반대로 저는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사합니다. 덕분에 좋은 가격에 잘 잡았네요. 자료 깔끔하니 좋아요. 답변 감사합니다. 한심만 해. 했는데, 진짜 이렇게 연락 주실 줄 몰랐네요. 영상 잘 챙겨보겠습니다. 답변 문자도 많이 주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이런 따뜻한 말씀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화면에 나가는 제 개인 번호 있죠? 거기로 그냥 문자 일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재단의 락업 해제 일정, 목표가 다 정리해서 공유해 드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제가 실제로 매수 매도 들어가는 내역까지 실시간으로 투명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이번만큼은 아, 또 물려버렸네. 이런 억울한 상황 진짜 피하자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 정보 요구? 돈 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100% 사기니까 조심하세요. 저도 솔직히 쓸데없는 얘기 싫어합니다. 그래서 딱 깔끔하게 약속드린 일정이랑 목표가만 공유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답장 늦을까 봐 자동 문자 발신 시스템도 세팅해 놨습니다. 여러분이 해주실 건딱 하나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 만들 때 진짜 큰힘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번호까지 공개하냐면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자료 공개했다가 제 정보 도용 및 사칭해서 악용하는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번호로만 공유해 드리는 거니 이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제가 가짜 정보 퍼뜨리고 쓸데없는 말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채널 망하는 건 한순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여러분이 잘 돼야 저도 100만, 200만 유튜버로 가는 꿈을 꿀수 있습니다. 저도 어디서 돈 받는 거 없고 광고도 아닙니다. 저 역시 경제적 자유 꿈꾸면서 똑같이 버티고 있는 투자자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진짜 우리 같이 살아남아서 졸업까지 한번 노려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재단은 락업 해제 전까지 가격을 계속 끌어올릴 거예요. 하지만 락업 풀리는 순간 세력이 시장에 물량 던져버리면 가격은 한 방에 쭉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타이밍 놓치고 같이 못 나오면 여러분, 진짜 오래 물려 있어야 돼요. 실제로 과거 리플 재단도 대규모 락업 해제 때문에 시세 조작 논란에 휩싸였고 아직까지도 CEO인 브레드 달링 하우스는 의혹을 완전히 벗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만큼 이 락업 해제 일정은 가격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번엔 무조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코인판에서 진짜 고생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 만큼은 꼭 같이 수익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